10일 오전 5시경 강릉 심곡항 근처에 주차되어 있던 차가 갑자기 바다로 돌진, 그대로 빠져버립니다. 쿵 하는 굉음에 주변에 있던 한 시민이 서둘러 상황을 살피는데요.
강하게 빠졌는데요.
어떻게 된 일일까요?
낚시하러 가는 도중에 뒤에서 이제 왕 하면서 쿵 하더니 쿵덩 하더라고요.
이 놀란 시민이 바다에 빠진 차량을 살피다 유리창을 두드리는 운전자를 발견합니다. 바로 119에 신고를 한 뒤에 주변에 있던 구명 튜브를 들고 물에 들어가는데요. 또 그 사실을 알게 된 마을 이장도 배를 타고 서둘러 차량 가까이 다가갑니다.
배후에서 갈고리 갖다가 차를 더 이상 가라앉지 못하게 잡으면서 같이 이제 문을 열었습니다. 그 친구는 물에 들어가서 차에 다리를 뻗대고 이제 문을 당기고 문을 어떻게 열었습니다.
수차례 시도한 끝에 문을 열고 운전자를 구조할 수 있었는데요. 자칫 본인들도 위험했던 상황이었습니다. 사람을 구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다는데요.
천만다행이죠. 인명사고 없어가지고.
저도 모르게 응급결에 119에다가 인계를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제가 뭐 한참 동안 벌벌 떨기도 했는데.
이 차량에 있던 50대 남성은 안전하게 구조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현재 경찰은 시동을 걸자 갑자기 차가 앞으로 돌진했다는 운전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.
네.